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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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네. 그래 다음에 시간 날 때만 일어나지 마. 바람이 말아 불러줄래 내 노래 또 뛰다니가 어쩔 수 없으니 모르니 내게 먼저. 안 되면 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채연아 같이 탈래?
나는 이거 탈게.
채연아 같이 타자.
나는 내려간다.
다리 올려.
도착. 이제 저거 탈 거야.
야 그래 누워. 누워야지 잘 돼.
뭐 하는 거야?
우와 진짜 오래 걸려.
이거 탈 거야.
아니 청바지 때문에 안 미끄러져요. 주머니 때문에 안 미끄러져.
멈췄어. 버둥버둥. 야.
애들이 발로 막 발로 막.
<laughs>
누워 누워.
그냥 누워 있어. <laughs> 안 내려가.
안 내려가. 아, 안 내려가죠. 안 내려가죠. 안 내려가죠.
못 보게.
아니 나 찡찡이 풀면 어떡해.
오케이 거의 다 왔어.
나 찡찡이 풀면 어떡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에? 너 왜 공부하는 나가 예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나가 예뻐. 예뻐. 넷, 나가 예뻐.
뭐야?
아이 뭐. 이거 전에도 해봤잖아. 우리는 오늘 에코랜드를 정복하러 온 거야.
아무거 안 나는데? 누나 아무것도 안 나와.
아니야, 나와.
나는 안 나오는데?
네가 잘못한 거야.
그냥 안 할래.
나는 저거는 형은 근데 정복은 여기 있는 사람 누나를 닦는 거야.
귀뚜라미.
귀뚜라미 임포스터. 내 그림. 빨간색으로 하면은 더, 더 진짜
뽕나무 하는
어. 잡아줘.
시작.
귀뚜라미가 응, 이제 난 그거 만드는 나 소금물 하고 싶은데.
다음 주먹.
나 주먹이 잘 안 돼갖고.
응? 응? 어? 내가 먼저 주먹을.
저 우당탕 한번 쓰자.
잡아줘. 에? 아니 자꾸 새가 나와.
열매야, 열매.
어어? 여기도 있다, 여기도. 다 됐다.
이것도 내 그림. 얘들아. 얘들아 올라가자니까.
다섯 개.
아니, 세 개. 다섯 개야. 올라가자고.
우리 가자, 가자. 올라가자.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어,
나는
여기는 달팽이. 나 모형인 줄 알았어, 누나. 나 모형인 줄 알았어.
여기는 개구리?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개구리. 나 못 봤어.
저기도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우와, 이거 뭐야? 고동이야? 달팽이, 큰 달팽이 같다.
야, 얘들아, 저기 벌새비 있는데?
엄청 큰 달팽이. 맞지? 달팽이들 저기 저거 뭐 배추 먹고 있다.
아, 메아리야 들려라 얍.
야호!
곤충이 계속 살아있게 젤리를 먹인대.
진짜?
귀뚜라미.
귀뚜라미.
얘네들 안 날아가.
갑자기 웬 티라노사우루스.
자, 우리 어린이들 가자. 아, 위에 올라가자 이제.
방금 목 봤어.
고기 들려?
목, 목, 목 봤어?
수윤아, 모노레일 타러 가자. 오케이.
해보고 싶어. 여기 위에 있을 수가.
그러게 다람쥐를 못 봐, 못 봐서 아쉽네.
여기 실제 안 하길 잘했어요.
자, 더 땡겨봐, 더 땡겨봐.
씨에프 찍는 것 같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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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끊겼어. <laughs>
보고 있어요.
구멍 났어?
치즈는 튀김, 난 치즈가 없어. 그냥 튀김이야.
어, 연락하는데 도훈이가 거부했다 하면서. 응. 도훈이 강재진이랑 다른 여자애들이랑
뭐하냐? 거기 안에 그거 왜 넣어?
동생을 콜라 먹으면
음! 이상한 맛이 날 것 같은데? 맛있어. 응, 이거 찍어 먹어봐야지.
야!
짧아.
나는 먹을 수가 없어. 먹다 대박.
잘라달라. 어, 잘라달라.
응?
다 사줄 순 없잖아.
맛있어? 맛있다. 가라앉지 뭔가.
하는 거 아니야?
똑같은 거 할 수도.
아니야?
내 야한 남자. 나 야한 남자 좋아하는데. 머리를 안 돼, 못 잡아. 안 돼, 못 잡았어.
에이.
어, 내, 내 오이도.
벌써?
나 저 오이 갈래.
깔때기 하려 그랬는데.
나 야, 요거
해 마지막으로 한 개 하고.
나 걸어. 됐어?
아니, 혼자 있는 거 해야 잡기가 쉽지.
너 있는 거.
가까이 있는 걸 해야 일로 오지.
어? 뭐야? 뭐야?
노란 거 해봐. 노란 거.
뭐야? 나 안, 안 눌렀는데? 엄마 나 봐줘. 이 갈색 토끼 뽑고 싶어.
그래? 잘 안 걸리게 잘 잡아야 돼.
이거 맞아?
유리에 안 걸리게. 아, 유리에 걸렸어.
어?
어? 오! 대박!
뽑았다!
대박!
뽑았다!
아까워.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거 너무 웃겼어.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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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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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오!
안 돼, 니까지 안 와.
아니 뭔가 얘 얘가 뽑은 거 보니까
대박.
오!
아!
아!
끝.
아!
우와 진짜 깜짝이야.
새로 했어?
응.
잘했어?
응.
응?
구멍.
응.
힝.
왜?
못 그리잖아.
응?
못 그리잖아, 구멍 때문에.
좀 더 작은 걸로 해봐. 아니면 로고만 해. 글씨 쓰지 말고. 아니면 글씨만 써?
뭔가 못 그린 것 같은데. 누나 진짜 못 그렸지. 화가 그린 거 내가 그린.
니야 거 어느 거야?
내가
간다, 간다.
너무 커.
세윤이 얼굴 빨개졌어.
너무 커.
너무 커. 세윤이한테 커.
너무 커.
어, 세윤이는 저기 저거 타야 되겠다.
내가
오, 까마테 가네.
나왔다! 앞으로 가는 게 아니네.
야, 아윤이 저 밑에 가보자.
아,
저기 밑에 있다. 그네도 있고.
아, 엄마 힘들어.
얘들아, 근데 퀴스가 바뀌었어. 대장장이 찾았긴 찾았는데. 찾긴 찾았는데 대장장이를 이기고 무기를 얻으래.
자, 뒤에서 주세요. 자, 간다.
누가 내 배를 찌르는 것 같아. 아, 중간에 찔렸어.
아이고.
아, 아파. 아, 아파. 아! 아.
맛있어요.
응. 방금 내가 맛있다고 했는데.
음. 오, 많아 많아. <gasps> 오, 오, 대박 대박.
음, 맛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고통스러워하는 연준.
노력할 거야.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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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엄청 맛있지?
맛있다고 생각할 뿐이야.
엄마 나 이만큼밖에 안 남았다.
연준이 화이팅! 멋지다 멋지다.
뿌이. 나 이만큼밖에 안 남았다.
넌 양배추 다 먹었어?
응.
오, 잘했어.
국물도 조금씩 먹으면 되겠다.
그래, 국물 조금씩 먹고. 세연이도 열심히 먹었네. 오, 맛있어 맛있어.
혜연아, 국물 좀 먹을래?
세연이도 앞에 국물 있잖아.
음, 맛있다.
응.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오이 잘한다, 오이 잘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필생!
<laughs> 오! 다 먹겠어, 이러다가.
맛있는 라면.
라면이다, 라면이다.
엄마가 이거 양상추 다 먹으면 우리 집에서 놀다 놀다가 가라고 했었지롱.
신라면 먹고 있다, 신라면 먹고 있다.
엄마 지금 고개 끄덕이고 있잖아.
육개장 먹고 있다, 육개장 먹고 있다, 짜장면 먹고 있다, 짜장면 먹고 있다. 맛있다!
아유, 우리 아들들 잘 먹는다.
다 먹었고.
오케이. 오만 원 획득.
이거 봐봐, 누나. 나 이거 봐봐.
펩시콜라?
태그콜라.
태그콜라 마크.
아, 뭐야? 찍고 있었죠?
에? 어이.
그냥 놀자.
맞아.
브이브이브이브이아이피 손님.
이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것만 하고 자러 가야겠다. 오픈하기 전에 조금만 자야지.